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 면 콘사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삼백십사 번, 그러니까 오렌지 계열인데 좀 소프트한 느낌의 오렌지라고 할까? 약간 밀키한 느낌? 예, 파스텔 톤의 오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부드러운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쨍한 오렌지가 아니고 예, 연한 오렌지 계열, 파스텔 계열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백십오 번은 음, 제가 그동안 그러니까 두 번인가 인디핑크 계열 올렸잖아요. 그거 이제 아주 연한 인디핑크 계열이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핑크에 가까운, 예, 밝은 핑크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이거는 면이라서 그런지 컬러가 예, 선명하다고 할까? 그러니까 분홍색인데 조금 더 밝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제가 기존에 올렸던 인디 핑크하고 이제 비교를 해드리자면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핑크라고 딱 보면 아주 연한 핑크예요. 예, 이 정도. 근데 이제 기존에 인디핑크 그 실 구입하신 분들은 예, 또 많이 차이가 날지 안 날지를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거랑 많이 비슷한데 얘가 더 이제 핑크에 예, 가깝습니다. 그리고 삼백십육 번은 파란색인데 화사한 파란색. 예, 근데 막 쨍해서 쨍한 파란색? 막 그런 계열은 아니에요. 이게 제가 볼 때 근데 오 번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인견 면 콘사 오 번하고 분위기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제가 그거를 이제 가방 뜬다고 이렇게 바닥 떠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랑 대볼게요. 네. 이런 느낌. 얘는 이제 광택이 있고 이거는 광택이 없고요. 네, 약간 차이는 이제 있는데 비슷한 분위기인 것 같아요. 톤 자체가 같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컬러를 보여드렸습니다. 겨울 스페셜 콘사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는 일일이육 번, 그리고 이거는 일일이칠 번이고요. 어, 일일이육 번은 베이지 계열하고 여기 감귤색 면하고 반짝이가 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예, 요 정도 이렇게 털이 뽀송뽀송하게 있는 예, 모헤어가 들어갔고요. 예, 근데 뭐 따갑지는 않습니다. 솜털처럼 그런 거라 예, 따갑지는 않고요. 그리고 예, 알파카가 약간 들어가 있는 요 실이 예, 한 가닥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색감은 이제 베이지하고 감귤색하고 아까 요 색이 예, 섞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일이칠 번인데요. 이거는 아까 그거하고 알파카 살짝 들어간 그 실하고 같은 예, 요 진회색이라고 할까 차콜 계열이 들어갔습니다. 예, 같은 종류고요. 그리고 카키색 계열이 들어갔어요. 카키색하고 여기 회색, 이게 이제 회색처럼 보이는데 회색은 아니고 이것도 이제 카키 계열이에요. 카키하고 회색이 섞인 듯한 예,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가는 거는 예, 제가 많이 쓰죠. 민트 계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좀 희끗희끗하게 보이는 게 예, 그 아까 가늘게 섞은 민트 계열이에요. 그리고 여기 아까 그 모헤어 살짝 들어간 거 섞였잖아요. 그게 이렇게 살짝 예, 덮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색감은 차콜하고 카키하고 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오 점 오 밀리미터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육 밀리미터로 떴어요. 그리고 이제 세, 겨울실 같은 경우는 세탁을 하면 예, 기모감이 살짝 일어서 조금 더 이제 편물 자체가 촘촘해지거든요. 예, 그래서 너무 이렇게 뜰 때 너무 촘촘하게는 안 뜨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세탁하고 나면 너무 담요처럼 또 뻑뻑할 수 있으니까 예, 적당히 성글게 뜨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실을 조금 참고 삼아 더 말씀을 드리자면, 저 실은 아닌데 이 실에는 이렇게 텐션이 들어간 예, 모헤어가 섞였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강아지 털처럼 연한 베이지 계열이에요. 근데 이 컬러하고 너무 잘 맞아서 예, 얘를 섞었는데 좀 뜨실 때 참고하라고 예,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저렇게 텐션이 들어가 있는 실은 예, 이렇게 딱 보면 이렇게 생겨요. 예, 이렇게 이제 길이가 안 맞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얘가 사실은 길이가 안 맞는 게 아니고 그냥 예, 그 텐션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일부러 막 길이를 맞추겠다고 예, 막 이렇게 막 당겨가면서 하면은 어떤 실이고 오히려 길이가 더 안 맞아요. 이렇게 길이 맞추려고 일부러 막 이렇게 하면은 예, 이 실뿐만이 아니고 다른 실도 오히려 더 밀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감긴 대로 밑에다가 놓고 바닥에 놓고 앉아서 뜨거나 어쨌든 얘가 좀 밑으로 가게끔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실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풀리게끔 해놓고 뜨시면 예, 밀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뜨다가 이제 중단을 시켜놓고 일시 정지를 시켜놓고 바닥에 앉아서 뜨는데 그러면 어떤 실이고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의자에 앉아서 뜨라고 하는데 이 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생겼다고 예, 일부러 또 이렇게 밀고 뜨실까봐 예, 먼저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게 싫으신 분들은 예, 이 실은 예, 안 쓰시는 게 좋고요. 이제 옷걸이 같은 거 이렇게 위에다가 설치해 놓고 이렇게 풀리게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해 놓으면 더 좋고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참고해서 예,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예, 참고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